แอวเมืองแพร่งามแต่ดังคำเชยชม โอ้แม่สาวตาคมลุ่มน้ำ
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안녕하세요. สวัสดี 피무 태국어 도시 이름과 간판 표지판 읽기의 피무입니다. 어, 지난 에피소드에서 저희가 북부지방 아홉 개 짱왓 중에서 짱왓 치앙라이, 짱왓 치앙마이, 짱왓 난, 그리고 짱왓 파야오 이렇게 네 개 짱왓의 도시명을 알아봤었는데요. 오늘 알아보실 짱왓 티하, 네, 다섯 번째 짱왓이라는 뜻이고요. 바로 짱왓 프래, 짱왓 프레라는 짱왓입니다. 아, 짱왓의 이름이 프래 이거죠. 인트로에서 또 짱왓 프레하고 관련된 노래를 잠시 들려드렸었고요. 이 프레라는 지명이 가지고 있는 뜻이 또 생활에서 뭐 일상에서 자주 사용된 동사라서 한번 뜻을 알려드려 보면요. 퍼지다, 전파하다 라는 뜻이 있더라고요. 어, 참고하시고요. 원어민의 음성으로 또 이 북부지방 다섯 번째 도시 짱왓 프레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
จังหวัดแพร่
네, 한 번 더 들어보시죠.
จังหวัดแพร่
네, 잘 들어보셨나요? 짱왓 프레라고 하시면 되고요. 그럼 이 짱왓 프레에 대해서도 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짱왓 치앙마이하고 짱왓 난 사이에 있는 짱왓인데요. 어, 면적은 또 칠십칠 개 짱왓 중에서 서른한 번째고 인구는 약 사십오만 명으로 어, 예순한 번째인데요. 확실히 이 북부 지역에 있는 짱왓들이 면적을, 면적 대비해서 인구 밀집도가 상당히 낮고요. 어, 그 이유가 아마도 산지가 많고 이 산에 거주하는 소수 민족들이 대다수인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. 어, 짱왓 프레에 가신다면 또 가보실 만한 명소로는 왓 프라타 처해, 왓 프라타 처해라는 사원이 있는데요. 이 왓 프라타 처해 사원에 대해서 알아보다가 어, 뭐 어떤 문장을 하나 찾았는데 한번 소개를 해드려보면요. ถ้ามาเที่ยวจังหวัดแพร่แต่ไม่ได้มานมัสการพระธาตุช่อแฮเหมือนไม่ได้มาจังหวัดแพร่라고 해가지고요. 만약 짱왓 프레에 관광이나 여행을 와서 이 프라타 처해 사원에 참배하러 오지 않는다면 그건 짱왓 프레를 오지 않은 것과 같다라고 해서요.
어, 혹시라도 짱왓 프레에 가실 일이 있으시면 이 프라탓 처해를 꼭 한번 가봐야 한다는 어, 홍보성 문구였고요. 사실 이 문장 안에 왓 프라탓 처해라는 문장 안에 프라탓, 프라탓이라는 단어가 어, 들어있는데요. 이 사원 말고도 사실 태국 전역에 이 사원 명칭 안에 이 프라탓이라는 단어가 많이 들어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어, 이 단어의 뜻을 한번 풀어서 알려드리면 프라, 프라 하면은 우리가 어, 불상 아니면 부처님, 스님이라는 뜻이 있고요. 탓, 탓 이렇게 이성으로 길게 탓이라고 하면 원래 물질, 본질이라는 뜻이 있는데 프라 하고 만나서 프라탓이라고 하면요, 어, 부처님의 유골이나 어, 스님의 사리, 즉 불사리를 의미해가지고요. 어, 이 단어가 원래 프라바로마타, 프라바로마타 이 단어에서 왔거든요. 그래서 이 프라, 즉 부처님, 스님이라는 단어 관련해서 또 재미있는 사실 하나 알려드리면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, 크게 놀라거나 했을 때 감탄사로 엄마야! 아니면 뭐 기독교나 천주교 분들 굳이 그런 분들 아니시더라, 신자분들 아니시더라도 어 주여, 아이고 주여! 라고 이제 감탄사로 이제 많이 사용하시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. 태국은 잘 아시다시피 국민 대다수가 불교를 믿고 있는 불교 국가다 보니까 어, 이렇게 감탄사, 즉 놀랄 때 어떤 표현을 하냐면요. 일단 오이메, 오이메 라고 해가지고요. 여기서 매 이렇게 이성 장모음으로 길게 하면 엄마라는 뜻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오이메 라고 하면 엄마야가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이 프라라는 단어를 써가지고요. 오이프라, 오이프라, 예, 오이프라라고 하면 어, 아이고 부처님, 네, 오이, 아이고 주여가 아니라 아이고 부처님, 오 부처님이라는 뜻이 되겠죠. 어, 우리나라나 뭐 태국이나 사실 오이퍼는 안 쓰죠. 예, 아이고 아빠 이건 안 하죠. 어, 듣는 아버님들 좀 서운해 하실 것 같은데요. 네, 아무튼 어떻게 보면 이제 문화가 이제 이런, 이런 감탄사 문화에서도 좀 비슷하다는 걸 어, 좀 느낄 수가 있는 어, 문장이었고요. 혹시라도 태국 여행을 하시다가 뭐 놀라실 일이 있으시거나 뭐 그럴 때 오이프라라는 감탄사를 직접 사용해 보신다면 어, 태국 문화도 한번 어, 느껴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자, 다시 돌아와 가지고요. 네. 앞으로 이 프라타, 네, 프라탓이라는 단어가 있는 사원이 보이신다면 아, 저 사원은 불사리가 있는, 불사리를 모시고 있는 사원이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죠. 네, 이렇게 또 작은 정보 하나를 또 드리, 드리게 됐고요. 사원의 그 모습, 즉 전경하고 입구에 있는 그 사원의 간판 사진도 제 인스타그램에 포스팅을 해 두었으니까요. 오셔서 구경도 한번 해 보시고요. 어, 이번 에피소드 어, 태국의 팍느아 북부지방 짱왓 티하 다섯 번째 짱왓, 짱왓 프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피무였습니다. 안녕.
หัวใจนำพาให้ได้มาแอวเมืองเหนือ หนุ่มใต้ขอดองเป็นเครือกับสาวเหนือเมืองแพร่ใจงาม แดดลมลมเย็น